부자와 나사로. 먼 옛날 커다란 저택에 큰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 부자는 매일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지냈지요. 부잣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는 거지가 살았어요. 나사로는 온몸에 헌데가 나 있었고 늘 배고픔에 시달렸어요. 그는 부잣집에서 버려지는 음식 부스러기라도 먹으려고 간절히 바랬어요. 그럴 때면 개들이 와서 나사로의 헌데를 핥기도 했죠. 시간이 흘러 부자와 나사로는 모두 세상을 떠났어요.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이끌려 아브라함 아버지의 품에 안겨 편안히 쉬게 되었어요. 하지만 부자는 뜨거운 불길 속에서 고통받게 되었죠. 불길 속에서 고통받던 부자는 멀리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보고 소리쳤어요. 아버지 아브라함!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사로를 보내 제 혀에 물 한 방울만이라도 적셔주세요. 제가 이 불꽃 속에서 너무나도 괴롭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말했어요. 얘야, 너는 세상에 있을 때 좋은 것들을 누렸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지. 이제 나사로는 이곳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 것이 당연하단다. 그리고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아주 큰 구렁텅이가 있어서 이쪽에서 너희에게 건너갈 수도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단다. 부자는 다시 애원했어요. 그렇다면 아버지, 제발 나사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세요. 제게 다섯 형제가 있는데 그들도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도록 경고하게 해주세요. 아브라함은 말했어요. 그들에게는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으면 될 것이야. 하지만 부자는 포기하지 않고 말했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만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누가 그들에게 간다면 그들은 반드시 회개할 것이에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말했어요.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누가 살아나더라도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야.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졌어도 어려운 이웃에게 무관심하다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